안녕하세요. 지방흡입을 연구하는 강남더MC 의원 원장 김창희입니다. 저에게 허벅지 지방흡입을 위해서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 허벅지 안쪽이 통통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허벅지 안쪽 살이 많으시면 걸을 때 쓸림 현상이 많아서 많이들 불편해 하십니다. 오래 쓸리면 그쪽이 검게 색소 침착이 오고 또는 피부도 두꺼워져서 보기에 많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흡입으로 허벅지 틈이 생기게 만들 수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타구니 위쪽에 팬티 안쪽에 절개를 하나 3mm 정도 하고요. 뒤쪽으로는 엉덩이 밑에 절개를 해서 허벅지 안쪽을 흡입을 하게 되는데요. 나중에 상처는 보이지 않습니다. 보통 허벅지 안쪽은 피부가 굉장히 얇아서 처지기 쉽죠. 또는 지방도 굉장히 부드러워서 방심하다가는 패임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3mm 이하 미세관으로 피부 밑에 있는 지방층, 중간층, 그 다음에 근육 바로 옆에 있는 깊은 층까지 고르게 흡입해서 수술 뒤에 서로 유착이 돼서 밑으로 처짐이 없게 수술을 합니다. 그래서 청바지나 레깅스를 입으셨을 때 몸매 라인이 살고 다리도 길게 보이고 아주 예쁜 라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허벅지 안쪽은 지방이 많은 경우에 많은 양을 흡입을 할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 제 생각인데 반드시 압박복을 입으셔야지 예쁜 라인을 만들 수가 있고 피부가 처지지 않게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허벅지 안쪽 살을 수술했을 경우 압박복을 착용하시기를 권하고 있습니다.